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들어가시죠.
자, 그 길 따라서 가세요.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길 따라서.
공이 먼저 들어가.
뭐야?
자,
우와. 엘리베이터 탑니까?
엘리베이터 타야 돼요.
네. 에?
좀 안 가다니.
왜요?
선생님 안 돼. 선생님 나가야 돼. 아, 야, 아니, 나는 안 가. 네, 요거 잘 챙겨야 돼요.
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 여기.
하이파이.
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쉽다. 내가 한번 다 할게.
바로 도전할 수 있잖아. 찬원아, 파이팅!
도전! 살살해요, 살살.
도전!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와!
야, 찬원아!
잠깐만. 하나. 본전. 잠깐만.
나 해볼게.
그래.
오케이.
딱지 한 개 내줘봐. <laughs> 아, 여기 있다. 공룡이 주네. 치킨. 아, 하나, 둘, 셋, 넷에 치킨에.
찰칵.
넷.
가자, 가자, 가자.
간다. 하나, 둘, 셋.
너무 일찍 눌렀어. 신발 두 짝 나왔어 지금 여기. 완전 실패. 야, 찰칵. 지금 이렇게 됐어.
아, 오케이. 간다.
아, 빨랐어. 와, 이거 진짜 다 나왔다. 성공.
근데요.
엄청 많이 줘. 5개나 받았어.
오, 좋아.
오케이, 이득이 컸어.
일단 많이 모아야 돼.
가자. 간다.
아, 아까 형이 괜찮아. 15개로 복귀해줄게.
5개 내놓으래.
왜요?
당장 내놓으래.
하나, 둘, 셋.
이래서
한 번 더 할까?
아, 없어? 하자. 그럼 잠깐만, 일단 몇 개 남았는데.
야, 다 걸어, 다 걸어.
아니야.
다 걸어. 아니, 다 걸어.
아니야.
다 걸어. 아니, 다 걸어.
야, 다 걸어.
이게 없으면 우리가 다른 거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6개 걸게.
야, 그리고 이거 안 되면 쟤들 공룡이랑 또 하면 돼.
이거 3개, 3개가 없어.
아, 그렇지. 아, 여기서 서로 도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어머나.
튀어, 씨. <laughs> 아까 저쪽에 보니까 회복실이 있더라고.
어. 그래? 회복실로 가봅시다.
회복실로 가자. 모든 걸 다 잃은 기분이 아니라 모든 걸 다 잃었는데 뭘 모든 걸 다 잃은 기분이야.
근데 내가 도전하지 마.
야, 네가 가서 공룡 한번 하고 와.
공룡은 그래, 내가 공룡 할게.
그래.
지금 갔다 올래.
없잖아. 없는데 뭘 갖다 와. 됐다.
됐어? 자, 꿈에.
점수. 예. 자, 도전합니다. 오케이. 내가 다시 왔다.
다 살렸다.
그래, 오케이.
이제 진짜 합리적인 도전을 하자고. 자, 이동.
이동.
가자.
여유를 즐기고 있네.
아니 간식을 먹어?
어디 가는 거야 이제?
저기 바이킹도 있다, 바이킹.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도 이 저기 놀이기구는 별로 안 무서워해가지고. 왜 그래?
최고점으로 갑니다. Let's get it. 그리고 하트.
사랑해요.
뽕뽕 열차 출발하도록 빠져나갑니다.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자, 이찬원 웃고 웃어야지.
아니에요.
자, 준비됐나요, 여러분?
빨리 시작 주세요. 너무
아니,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좀 더.
형 들고 있어야 돼, 손을 내려올 때까지. 내려올 때까지. 아니, 올라갔어. 그렇지.
영화 김을분 할머님이랑 유승호 씨 어렸을 때,
집으로!
다음. 어렸을 때 제일 먹기 싫었던 반찬. 조만한 거, 요만한 거. 콩 다음에 땡땡.
콩자반.
정답. 형, 나 뭐가 그 사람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왔어. 그 사람 얘기.
호랑이도 제만하면.
정답. 아, 그 놀이 그러니까 두 글자 앞에 두 글자 다음 땡.
놀이터.
다음.
자, 만세! 찬원이 만세! 자,
와!
즐기세요! 즐기세요! 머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시간의 느낌.
자, 제 손 잡으세요. 와, 대박.
양 보세요, 양 보세요.
영예 1등에겐 엄청난 뽕딱지 특혜가 있을 예정입니다. 주세요.
접수하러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엄청난 뽕딱지?
어디야? 뽕뽕랜드 어디야?
진짜
네네.
전국 그리고 상어가 오늘 함께하겠고요. 그리고 대단한 친구가 왔습니다. 진또 유치원에서 우리 이찬원 어린이.
안녕하세요. 진또배기 유치원 저도 돌리도 반에서 온 이차. 저는 정광태 아저씨의 코끼리 아저씨 준비했습니다. 올려서랑 높여서랑 섞였습니다. 한 키 오펴서 시작해 주세요. <laughs> 오펴주세요.
함께 오펴주시고.
박수! 화창한 봄날에 태평양 건너갈 때에 아싸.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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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라짜짜짜짜짜 예식야 쿵쿵쿵 얼씨구 하나 둘셋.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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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라짜짜짜짜짜 예식장은 용궁 예물은 조개 껍데기 예물은 조개 껍데기.
예! 미쳤다, 미쳤어.
네, 점수
가수의 실력이신데요.
99점. 공룡상어의 점수 몇 점이 나올지. 8개의 점수를 받습니다. 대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179점을 차지한 이찬원 어린이 축하합니다. 100개를 선물해줍니다.
저도 역시 50개입니다.
50개. 자,
자, 찬원이.
하나. 자,
자, 첫 번째. 우와! 축구합니다.
축구야.
와, 찬원이 축구 1도 안 하는데.
야, 콘서트 할 때 신어.
콘서트 할 때
축구하겠습니다.
자,
추억의 간식.
던져주세요.
추억의 간식 많이.
선생님.
하나 더.
네.
하나 더.
립스틱, 립스틱.
네.